안녕하세요. 총무와 팔로워 리더십의 홍재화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총무와 팔로워 리더십이라는 책을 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소개하고자, 그리고 총무를 하는 게 동호회나 동창회나 향우회나 이런 그 모임에 총무를 한다는 것이 하다 보니까 너무 복받은 자리예요. 그래서 그것을 어떤 사람들은 부담스러워하고 어떤 사람들은 어, 빨리 끝났으면 하고 하는데, 저는 그 총무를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그래서 총무가 하는 것이 얼마나 복받은 자리인지, 그리고 총무하시는 분들한테 즐겁게 하시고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공유하고자 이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총무가 되면은 과분하게 감사를 받는다 라는 어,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총무 고마워. 홍총무 고마워. 살면서 남에게 고맙다는 말을 들을 때처럼 기분 좋은 말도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말하기를 참 쑥스러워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근데 이 말을 총무하면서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아주 거창하게 지구를 구하거나 한국을 살려내는 일을 한 것도 아니고 그저 친구들을 모이게 한 것뿐이에요. 그 나머지는 지들끼리 다 알아서 궂은 일도 하고 험한 일도 하고 힘든 일도 하고 그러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죠. 그리고 헤어지면서 나에게 하는 말이 고마워입니다. 처음에 들을 때는 참 어색하고 쑥스러웠어요. 내가 뭐를 했지? 왜 나한테 고마워하지? 내가 한 것에 비해서 너무 과분한 말을 듣는 것은 아닌가? 저 친구들 나 놀리는 거 아니야? 남에게 해코지를 하며 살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남을 위해서 뭔가 해본 적도 별로 없습니다. 그냥 나를 위해서 살고 나만 알면서 이제껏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제가 모임의 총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동기회 총무, 경제경영서 저자모임의 총무였습니다. 총무라는 직함으로 인하여 본의 아니게 남과의 관계를 넓게 맺기 시작하게 되었죠. 그 총무를 하면서 삶이 더 행복해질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제임스 파울러가 지은 행복은 전염된다를 읽었습니다. 이 책에 의하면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총 만 이천육십칠 명 연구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행복의 생성과 확산에 관한 다음과 같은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내 친구가 행복할 경우 내가 행복할 확률은 십오 퍼센트가 상승했고, 이 단계 거리에 있는 사람, 즉 친구의 친구가 행복하면 내가 더 행복해질 확률이 십 퍼센트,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행복해지면 나는 육 퍼센트가 더 행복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와 연결된 사람 중에서 행복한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도 행복해질 확률은 꽤나 높아집니다. 이 조사에 의하면 내가 한 번도 보지 못한 삼 단계 거리에 있는 사람이 내 주머니에 있는 수백만 원보다 나를 더 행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돈도 좋지만 친구와 친지가 많은 사람이 더 행복하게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최소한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선 사회적 관계의 존재 자체가 우리의 행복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고 따라서 사회적 관계를 추구하며 친구와 가족과 함께 지낼 때 즐거움이나 만족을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둘째, 친구와 친지는 우리에게 감정의 전이가 잘 일어나기 때문에 주변 사람의 감정이 우리의 감정 상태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친구가 한 명 증가할 때마다 우리의 행복이 증가될 확률은 약 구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럼 불행한 친구를 만날 때 우리가 불행해질 확률은 얼마일까요? 약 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무작위로 두 사람을 새로 만났을 때 내가 행복해질 확률은 이 퍼센트가 증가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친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행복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다고 반드시 친구들의 모임에서 내가 주도적이거나 이끌어야 되는 리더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내가 참가만 하면 됩니다. 참가 그 자체가 나의 행복을 증가하는 거죠. 그런 계기가 생기면 총무니까 연락을 할 뿐이고요. 그럴 때마다 회원들은 나에게 고맙다고 합니다. 산을 가든 술을 먹든 여행을 가든 운동을 하든 간에 같이 있는 동안 내가 전혀 아무것도 안 해도 서로의 행복을 전염시켜 서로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총무라는 그것 때문에 모두들 나에게 고마워하고요. 야스다 유키의 연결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연결자에는 부탁과 감사라는 두 가지 표현을 주고받는 사람을 연결하면 대부분 신뢰와 협력 네트워크를 찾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네트워크가 형성된 두 사람은 성과가 뛰어나다는 특징이 두드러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높은 성과는 모임 내부의 폭넓은 신뢰와 협조관계를 형성하여 사람들의 관계에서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친구들은 모임의 회원들은 나에게도 고마워해도 될 이유가 있기는 있는 것이죠.
그건 총무의 역할이 바로 사람들 사이에 있는 구조적 공백을 메워주는 역할입니다. 오른쪽 위에 그림을 보면은 왼쪽에 보면 세 사람이 있어요. 근데 두 사람이 연결이 안 돼 있죠. 그걸 그, 그 사이에 공백이 있는 거예요. 근데 오른쪽을 보면은 그 두 사람 사이를 총무하는 사람 연결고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밑에 있는 두 사람은 한 사람하고만 연결이 되지만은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 밑에 있는 두 사람은 두 사람씩 연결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총무가, 총무는 이러한 사람들 사이에서 이 공백을 메워주는 것이죠. 그러면 회원들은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이 되고 한 사람과 연결되어질 때마다 회원들이나 친구들은 적어도 이 퍼센트의 확률로 더 행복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 친구들은 내게 고마워할 만한 이유가 충분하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손해보는 일일까요? 다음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봉 박두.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